130페이지, 131페이지는 중학교 건데 그냥 할게. 자, 그냥 여기 하고 넘어갈게. 1번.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ax 마이너스 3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6b 이거의 꼭지점이 4, 마이너스 7이다. 자, 4, 마이너스 7은 꼭지점이죠? 그냥 대입하면 안 돼. 그러면 꼭지점이니까 얘 어떻게 써야 돼? 최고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2 그리고 꼭지점이 4, 마이너스 7이니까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7 이렇게 써야지만 얘가 꼭지점이 4, 마이너스 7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랑 이걸 전개한 거랑 얘랑 똑같은 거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AB 나와요. 자, 특강 2번. 축의 방정식이 1이다. 그럼 여기서 뭐가 축이야? 여기가 축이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이 1이다. 그럼 y는 a 쓰고 여기가 이렇게 1이 나오게 써주고 뒤에 요거는 모르니까 b라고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미지수가 뭐야? a, b 두 개인데 문제에서 두 점 마이너스 1,0하고 4, 마이너스 5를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요 두 점을 여기 대입하고 대입해서 a, b 연립하면 나오는 거야. 어려운 거 아니라 넘어갈게. 자, 3번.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그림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가 2래. 자, 1번 먼저 봅시다. 이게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a는 일단 음수예요. 그 다음 외워야 될 거 있는데 얘들아, 축이 왼쪽에 있잖아? 축이 왼쪽에 있으면 a와 b의 부호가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축이 아래로 볼록 상관없이 오른쪽에 있잖아, 축이. 그럼 a와 b의 부호가 달라요. 그래서 외울 때 어떻게 외워? 여기를 같다라고 외운 거는 이거는 같다는 뜻이고 여기에 다는 다르다라는 뜻이에요. 모르시면 여기 써놓으시고요. 뭐가? 축이 왼쪽에 있으면 A와 B의 부호는 같다. 축이 오른쪽에 있으면 A와 B의 부호는 다르다. 꼭 외우셔야 돼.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어때? 축이 어디 있어? 오른쪽에 있지, 그지? 그럼 A와 B의 부호는 다르다. 그런데 A가 위로 볼록이라서 마이너스니까 그럼 B는 뭐다? 플러스다. 세 번째, C는 뭐다? Y절편 여기를 말하는 거고요. 0보다 위에 있으니까 얘는 양수고. 됐니? 또 어떤 것도 알 수 있냐면 네 번째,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 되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여. 여기다 마이너스 대입해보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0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2,0이니까 2를 넣으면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0이라고도 알 수 있고요. 거기 다 나와 있어.
자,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안 한 거는 1번, 2번, 4번 다 했고요. 3번. 3번에 뭐라고 써있냐면 3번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어떠냐는 건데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오려면 여기 식에다가 X에 뭘 대입한 거냐면 X에 1을 대입한 거야. 그럼 1이 어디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니까 여기 어딘가에 1이 있겠지, 그지? 그럼 1을 대입하면 얘는 얼마인지 모르지만 양수라는 거 알 수 있고요. 마지막 5번 안 했어. 자, a-2b 더하기 4c인데 잘 봐. 지금 c는 무조건 그냥 c여야 돼. c는 이렇게 4c로 바뀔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다가 4를 묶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는 4분의 1a 마이너스 2분의 1b 플러스 c가 되고요. 그럼 이런 식이 나오려면 x에 뭘 대입한 거다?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한 거예요. 그러면 잘 봐. 여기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은 이쯤 있겠지. 그럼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얘는 얼마인지 모르지만 무슨 수? 양수라는 거 알 수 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잘 모르겠으면 다시 강의 듣고 설명 다시 보세요. 자, 넘어가서 135페이지 바로 들어갈 거야. 자, 1번. 135페이지 1번. 자, 여기 보세요. 칠판 보세요. Y는 오늘 올려줄 거야. 지금 일단 보고 안 되는 부분 다시 봐. 얘가 이렇게 생겼대. 뭐 저건 그릴 필요도 없어. 이렇게. 자, 이게 뭐야? 여기가 마이너스 2라는 건 몇 컴마 몇이야? 마이 컴마 0이라는 거. 여기 4라는 건 얘는 뭐야? 4 컴마 0. 그렇다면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됐다는 거는 이 2차 함수가 어떤 식을 꼭 갖고 있어야 돼? x에 마이너스 1 넣어서 0이 되려면 어떤 식이 있어야 돼? 답해줘. x에 마이너스 1 넣었는데 0이 되려면 어떤 식이 있어야 돼? x 플러스 2가 있어야 되고요. x에 4를 넣었는데 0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 그렇죠. 그런데 최고차의 계수가 지금 얼마야? 2지. 여기다가 뭐라 써주면 돼? 2 써주면 얘랑 얘랑 비교하시면 A가 나오고 B가 나와요. 됐죠? 어렵지 않죠? 두 번째, 2번. 자, 이번에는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 빼기 3이라는 그래프가 x축하고 만나는 두 점이 이렇게 있는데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루트 2다. 자, 그러면 이 두 점이 뭔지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자, 첫 번째 잘 기억해봐. 이거 무슨 축이야? X축이고요. X축이라는 건 결국 Y값이 얼마야? 0이라는 애들이거든. 그래서 여기 Y에다가 일단 0을 넣어줘. 그럼 0은 아이고야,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 빼기 3인데 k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 점이, 이 교점, 즉 이걸 우리가 근이라고 하는데 얘가 얼마인지 몰라. 그럼 얘를 뭐라고나? 이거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으면 두 가지씩 나오죠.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합은 얼마야? 아니. 여기 두 근의 합.
6. 두 근의 곱은 얼마예요? K 빼기 3. 그런데 문제에서 이 두 점의 거리가 2루트 2라 그랬지, 그지? 그럼 뭐라고 쓰면 돼? 베타 빼기 알파는 2루트 2. 이렇게 식이 3개가 나온 거야. 됐니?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이 베타 빼기 알파를 제곱한 거랑 알파 더하기 베타를 제곱한 거랑 비교할게요. 잘 봐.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랑 똑같진 않고요. 뒤에 뭘 처리하면 돼? 여기다가 얼마를 써주면 쟤랑 똑같아져? 여기다가 뒤에 뭘 써주면 얘랑 똑같아져, 얘들아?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를 쓰시면 되고요. 그런데 합이 얼마나 그랬냐면 6이라 그래서 제곱하면 36 마이너스 4 k 빼기 3. 그런데 이게 얼마냐면 아까 베타 빼기 알파 얼마라 그랬어? 2루트 2라 그랬지, 그지? 그럼 그걸 제곱하면 얼마야? 이게 결국 8이다. 그래서 요것만 정리하시면 k 값이 얼마인지 나오겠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페이지. 3번. 이런 2차 함수가 x축과 위치관계가 어떻게 되냐? 아까도 말했는데 x축이라는 건 뭐가 0이야? Y가 0이기 때문에 일단 y에 0을 집어넣으면 이런 새로운 2차 방정식이 나왔고요. 그럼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되려면 안 만나니까 d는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고요. 이렇게 되려면 한 번 만나야 되니까 d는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고요. 이렇게 되려면 두 번 만나는 거니까 d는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크다. 그래서 1번 이 밑에 잘못 거꾸로 썼어. 두 점 만나려면 근이 두 개여야 되니까 d는 0보다 크다. 2번 접하려면 중근이니까 d는 0이다. 3번 안 만나려면 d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푸시면 된다고요. 아시겠죠? 이거 어렵지 않고요. 다음 페이지 4번. 자, 이번에는 2차 함수와 x축이 아니고요. 2차 함수와 어떤 다른 직선이 두 점 만난대. 얘들아 집중 칠판 봐. 2차 함수와 직선이, 2차 함수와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 여기가 A고 여기가 B다. 그런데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2가 B는 몰라. 자, 그럼 일단 어쨌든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해야 되겠죠. 얘 연립하면 Y가 이거고 Y가 이거니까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럼 잘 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은 x 플러스 k고요. 이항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마이너스 k는 0이니까 결국 이 새로운 2차 방정식의 근이 요 x가 여기랑 여기인데 얘는 모르고 얘는 안 해? 그럼 결국 얘 근 하나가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2가 하나의 근이란 얘기지, 그지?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해 줍니다. 그럼 어떻게 돼? 4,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따라서 k는 얼마가 나와? 일단 5가 나와. 이 5를 다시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서 결국 x값 하나가 뭐가 나와? 1이 나오네요. 그럼 b의 좌표를 구하래. 그럼 1, 0이 아니고 여기 넣어줘야지. 아니 여기 넣던지. 근데 k는 얼마였어 방금? K는 5였기 때문에 여기 넣으면 1, 6이 되겠네요. 여기 넣어도 위에 넣어도 똑같이 1, 6이 나오는 거야. 아시겠죠? 연립만 잘 하시면 돼요. 자, 그럼 5번은 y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있고 y는 3x 마이너스 1이 있는데 마찬가지야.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연립했을 때 둘 중에 하나가 1 마이너스 루트 2래. 근데 자, 집중. A, B가 유리수래. A, B가 무슨 수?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A, B가 유리수. 자, 일단 얘가 y고 얘도 y니까 연립을 해서 써보면 어떻게 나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3x 마이너스 1. 이항하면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b 플러스 1은 0. 자, 얘 한 근이 뭐라고? 1 마이너스 루트 2. 그런데 얘들아, 이 루트가 어디서 나왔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근의 공식 잘 봐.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빼기 4ac인데 얘들아 잘 들어봐. AB가 유리수래. 그러면 여기 유리수고 여기 유리수야. 그럼 얘가 유리수란 얘기는 여기서는 루트가 안 나온다는 거야. 됐니? 그런데 근에 루트가 나왔다는 건 이 루트는 누구 거라는 거야? 얘 거라는 거야. 그런데 얘 앞에는 항상 뭐가 있어? 뿔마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1 마이너스 루트 2만 있는 게 아니라 보나마나 뭐가 있다? 1 플러스 루트 2도 있었을 거다. 그러면 근이 몇 개가 나와? 두 개 나왔지, 그지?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근과 계수 연계. 두 근의 합. 그리고 두 근의 곱. 을 계산하는 게 아니야. 어디서 봐야 돼? 여기서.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얼마니, 얘들아? 두 근의 합 얼마야? 빨리. 마이너스 a 플러스 3. 두 근의 곱 얼마야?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a가 나오고 b가 나온다. 이런 얘기 아시겠죠? 자, 다음 6번. 마찬가지예요. 6번은 누구랑 누구야? 어떤 2차 함수하고 Y축이, 아니 X축이 아니라 이렇게 어떤 이차함수하고 직선이 이렇게 지나. 몇 번 만나? 두 번. 이러면 얘네들 연립해볼게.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x 플러스 k. 그래서 얘를 이항하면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빼기 k 0이라는 이런 새로운 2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얘가 이렇게 두 번 만나려면 1번. 이게 1번이에요. D가 0보다 크면 되고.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럼 몇 번 만나? 한 번 만나지. 그럼 한 번 만나려면 D는 0이면 되고. 3번. 만약에 안 만난다. 그럼 얘랑 얘랑 안 만나면 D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똑같이 풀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두 번 만나면 0보다 크다. 한 번 만나고 접하면 0이다. 만나지 않으면 0보다 작다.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넘겨보세요. 자, 몇 개 안 남았어요, 얘들아. 여기서 여기 7번, 8번은 중3 내용 할 필요도 없어, 원래는. 그래도 할게. 자, 7번에 1번. y는 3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25는 아래로 볼록이라서요. 최소값은 존재하지만 최대값은 없어요. 그러면 최소값을 어떻게 구해? 꼭지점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완전 제곱이 되려면 9를 더해주고 9를 빼주고 이렇게 하라 그랬지? 다시 여기 플러스 25. 그러면 3에 이 앞에 거 3개 묶으면 x 빼기 3의 제곱. 이 마이너스 9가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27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결국 여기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이렇게. 2번은 자, 2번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얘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고, 그럼 얘는 뭐야? 최대값은 존재하는데 최소값은 없다. 한 번만 더 보여줄게. 자, 마이너스 2분의 1 묶어주면 x제곱. 그 다음 얘는 플러스 4x. 그 다음 뭐가 있어야 돼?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5. 다시 마이너스 2분의 1 묶어주면 앞에 거 3개 x 플러스 2의 제곱. 얘는 얘랑 만나면 플러스 2 플러스 7. 따라서 마이 콤마 7 이게 최대값이다. 이렇게요. 됐죠? 다 아시는 거예요. 자, 8번. 8번에 1번 아까 했던 거야. y는 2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 근데 얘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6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최소값, 최대값 이런 말은 무조건 무슨 점? 꼭지점. 그럼 얘는 결국 다른 말로 하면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라는 거야? 마일 컴마 마육이란 얘기다. 그러면 y는 자, 꼭지점 마일 컴마 마육이니까 여기 뭐라고 써야 돼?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6. 그런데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야? 2죠. 이렇게 쓰시면 끝. 그럼 얘를 전개한 거랑 얘를 전개한 거랑 똑같다 비교하시면 되고요. 한 번만 더 2번 다시 해볼게. 2번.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분의 k. 이거의 최대값이 4래. 역시 최대값 얘기는 무슨 점? 꼭지점. 그럼 꼭지점 구해볼게. 자, 얘는 마이너스를 묶어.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완전 제곱이 되려면 1 더해주고 1 빼주고. 그리고 뒤에 2분의 k는 원래 있었고요. 자, 다시 쓰면 마이너스. 앞에 거 3개 묶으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이 얘랑 만나면 플러스 1 플러스 2분의 k. 끝났네요. 얘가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일 거고 최대값은 얘를 말하는 거죠. 얘가 최대값이죠. 그럼 얘가 얼마란 얘기야? 얘가 4란 얘기니까 정리하시면 k값이 나오겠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9번, 10번. 잠깐만, 한번 지우고 하자. 자, 10번은 x가 1 이상 3 이하고 y는 이거에 똑같아. 최대값이 4래. 일단은 이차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이차함수에서 90% 이상은 다 꼭지점이야. 그래서 일단 꼭지점을 구하는 거야. 자, 봐봐. 마이너스 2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완전 제곱식 하려면 1 더해주고 1 빼주고 그리고 다시 플러스 k. 그럼 마이너스 2 묶고 앞에 거 3개 묶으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하고 곱하면 플러스 2 플러스 k 이렇게. 그럼 자, 그림을 그려볼게 얘들아. 지금 얘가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을 그려주고 그 다음 축이 얼마냐면 축이 x는 1이란 말이야. 축이 맞지? 근데 범위가 어디래? 1에서 3이래지, 그지? 그럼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3이란 말이지. 여기가 3이야. 그럼 여기만 보는 거야. 여기만. 그럼 여기서 최대값은 얘네. 얘가 얼마란 얘기야? 4란 얘기고. 얘가 무슨 값이야? 최소값. 그런데 얘가 얼마야? 얘가 이 꼭지점 최대값이니까 얘가 4가 돼야 되고, 따라서 k는 2가 돼야 되고, 최소값 구하고 싶으면 x에 뭘 대입하면 돼? 3을 대입하면 되는 거고. 아시겠죠? 빨리 할게 조금. 자, 넘겨보세요. 11번. 11번. 드디어 11번이야 얘들아. 11번 봐봐. 11번 진짜 한 번만 집중해서 보고, 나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그냥 보고 외워. 정말로. 한 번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 외우긴 외워야 돼. 한 번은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자, x의 범위가 0 이상 3 이하고요. y는 그냥 하는 방법을 그냥 외워서 자꾸 연습해. 자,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어떻게 한다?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는 애가 있어. 똑같이 들어가네. 얘를 치환하는 거야. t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그런데 여기다 이렇게 써놔. 뭘 쓴다? x의 범위가 0 이상 3 이하. 그럼 얘를 그리는 거야. 이 파란색 잘 봐. 얘는 여기에 1을 더해주고 1을 빼주면 완전 제곱식 x-1의 제곱 플러스 2. 그림을 그리시고요. 축은 1인데 범위가 0부터 3까지. 0부터 3까지. 그러면 범위가 요렇게 빨강이 요거야. 그럼 이 빨강이 범위의 최소값은 1일 때, 1일 때 값은 얼마야? 2고요. 최대값은 3일 때, 여기 3 넣어주면 얼마냐면 6이에요. 그럼 결국 이 t라는 애는 2하고 6 사이에만 있는 거야. 따라서 t의 범위가 어떻게 바뀌는 거야? 2에서 6으로 바뀌고요. 자, 이제 빨간색이야. y는 요 동그라미 친 게 t니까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가 되고요. 자, 얘는 다시 t 마이너스 2의 제곱이네요. 다시 그림을 그려. 이거는 빨간색이야. 축이 얼마냐면 축이 2네요. 근데 범위가 뭐래? 2에서 6, 2에서 6. 그러면 최소는 2일 때, 최대는 6일 때. 이게 최소, 이게 최대. 따라서 최소값은 2일 때 0이고요. 최대값은 6일 때 계산하면 16. 이렇게. 지금 뭐가 뭔지 모를 수 있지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꼭 보시고, 자, 어떻게 한다? 치환하고 범위 써주고 얘를 그려서 최대최소 구하고 그 최대최소가 t의 범위가 되고 치환한 거 써주고 다시 그려서 범위 끊어서 최대최소 쓰면 끝. 알겠지? 진짜 별거 아니야. 생각해보면. 알겠니? 알겠죠? 치환하고 그림 그리고 최대최소 구하고 다시 t의 범위 써주고 최대최소 구하고. 아시겠죠? 눈동자 갈 곳을 잃었는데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어? 자, 이제 3개 남았어. 12번. 자, 12번에 1번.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7. 최소값 구하래. 얘들아, 여기 없다고 생각해봐. 이게 없으면 똑같아. 똑같이 하면 돼. 어떻게 똑같이 해? 얘가 없으면 뭐야? 그냥 2차 함수잖아. 그럼 최소값 어떻게 구해? 얘로 완전 제곱식 어떻게 하면 되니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6x 9 더해주고 9 빼주시고요. 한 번 더. 여기 2로 묶어. 그럼 y제곱 플러스 2y 1 더해주고 1 안에서 빼줘야 돼 이거는. 그리고 뒤에 플러스 7이 있었어요. 다시 한번 써볼게. 자, 노랑이는 x-3의 제곱, 빨강이는 플러스 2에 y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1에 2 곱하면 마이너스 2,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4. 그래서 따라서 얘가 0이고 얘가 0일 때 얘가 바로 무슨 값? 최소값. 이렇게. 그러니까 문자가 두 개면 그냥 문자 끼리끼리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한 번만 더 해볼게. 2번.
자, 6x 마이너스, 아, 6y네. 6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 자, 어떻게 하라고? 문자끼리 다시 한번 써줄게. 자, 마이너스 x제곱이랑 마이너스 4x 할 거야. 마이너스 묶을게. 그럼 플러스 4x, 4 더해주고 4 빼주고. 자, 그 다음 y는 잘 봐. 이거 마이너스 y제곱이니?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묶어줄게. 그럼 y제곱. 여기 6y니까 마이너스 6y, 9 더해주고 9 빼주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12가 원래 있었어요. 자, 얘는 마이너스 묶어주면 x 플러스 2의 제곱, 얘 마이너스 4는 얘랑 나가면 여기 플러스 4가 되고요. y는 마이너스 y 빼기 3의 제곱, 여기 마이너스고 얘랑 나가면 플러스 9가 되고요. 따라서 요거 계산하면 플러스 1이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니까 얘는 무슨 값? 최대값. 최대값. 왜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얘가 0일 때, 얘가 0일 때 최대값은 1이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13번. Y는 마이너스 2x 빼기 3일 때 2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 똑같아. 어떻게 하면 돼? 쉬워. 여기 y 대신에 얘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2x제곱 플러스 y 대신에 얘를 넣어줘. 그러면 얘는 2x제곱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9 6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9. 이거의 최소값 어떻게 구해? 무조건 꼭지점. 얘들아, 99%, 95% 이상이 꼭점이라니까 제일 중요한 게 6으로 묶어. x제곱 플러스 2x 어떻게? 1 더해주고 1 빼주고 다시 뒤에 플러스 9. 여기 쓸게. 6으로 묶으면 x 플러스 1의 제곱. 얘가 얘랑 나가면 마이너스 6 플러스 3은, 플러스 9는 3. 따라서 최소값은 얼마예요? 3이다. 마지막 14번. 칠판만 보세요. 칠판만. 자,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x고요. 이 안에 어떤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렸어. 이 직사각형의 둘레의 최대값. 얘들아, 둘레의 최대값. 자, 기억하세요. 자, 먼저 요 점. 이거 얼마야? 몰라. A라고 놉니다. 그럼 얘는 y절표 얼마야? x에 a를 놓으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0a고요. 그 다음 잘 봐. 얘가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두 점인데 x축과 만나는 점을 구하려면 y에다 0을 넣어줘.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얘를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10x는 0, x로 묶으면 x 빼기 10은 0, 따라서 x는 0이거나 또는 10. 자, 여기가 0이고요. 여기가 10이에요. 그런데 잘 봐 얘들아. 요만큼이 a면 좌우 대칭이라 여기도 a야. 맞니? 그러면 요 안의 길이는 전체 10에서 a를 두 번 빼니까 10 빼기 2a고요. 이 높이는 얘야. 그럼 자, 이제 봐봐. 다 했어. 둘레. 둘레는 이거 두 배. 왜? 위아래 두 개 있으니까 얘를 두 배 하면 20 빼기 4a 플러스 얘 두 배 하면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20a. 다시 정리해볼게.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여기 20a 마이너스 4a니까 16a 플러스 20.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래. 어떻게 구한다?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플러스 20. 다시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요 앞에 거 3개 a 빼기 4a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야? 32 더하기 20 52. 얘가 바로 이 최대값이 되겠다. 아시겠어요? 알겠죠? 끝.